깊어가는 가을, 인기 가수들과 함께 떠나는 특별한 여행. 복지티비 특집 가요 콘서트 시모노세키, 후쿠오카, 다자이후 삼 박 사 일 일본 여행. 후쿠오카 무나가타 리조트 현지에서 펼쳐지는 이번 공연은 성인가요계의 신사, 현당, 사랑의 바보, 김도희, 해 뜨는 서산, 현강, 애절한 목소리의 주인공, 강영화, 나도 남자라고, 신야, 인기 노래 강사 겸 가수, 유시원, 든든한 당신, 서동진, 못생겨서 죄송합니다, 라동근, 불타는 트롯맨, 최성, 사랑이 뭐길래, 최영철 등 인기 가수들이 출연하여 즐거운 무대를 선사합니다. 여행 첫째 날, 부산 국제여객터미널에 모여 시모노세키항으로 출발. 여행 둘째 날, 선상에서 아침을 드신 후 초밥의 천국, 가라토시장, 조선통신사 사절단이 머물던 아카미 신궁, 사무라이 마을, 조후성하 마을, 오가사와라 가문의 거성, 고쿠라성, 액과 화를 면해주고 상업번성의 신을 모신 야사카 신사, 고쿠라의 오랜 전통시장, 탄가시장을 돌아보신 후 무나가타 리조트로 이동, 호텔에서 저녁 식사와 함께 여행의 하이라이트죠. 복지티비 특집 가요 콘서트. 인기 가수들이 출연하여 흥겨운 무대를 선사합니다. 공연을 관람하신 후 호텔에서 온천과 함께 편안한 휴식을 즐기시면 됩니다. 여행 셋째 날, 호텔에서 제공하는 아침을 드신 후 다자이후로 이동. 학문의 신 스가와라노 미치자네를 모신 다자이후 텐만구, 천구백이십구 년에 개장한 아름다운 수경공원, 오호리공원, 천팔백팔십구 년에 개항한 복고풍 항구, 모지항, 시모노세키와 기타큐슈를 연결하는 대형 현수교 관문교를 관광하신 후 시모노세키항으로 이동, 부산으로 출발. 여행의 마지막 이벤트, 인기 가수와 함께하는 선상 노래자랑이 펼쳐집니다. 복지티비 특집 가요 콘서트 일본 여행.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